안녕하세요, 싱크입니다. 이번 영상은 GTA5 온라인 다이아몬드 카지노 앤 리조트 업데이트 추가 이동수단 영상입니다. 예, 요번 예, 이동수단은 다시 예, 남부 산안드레아스 쪽으로 왔네요. 지금 이제 헬리원 한번 하고 지난번 차가 저글라였나? 예, 그거 하고 다이너스티로 지금 이 위니 다이너스티로 온 것 같은데 가격이 예, 지금까지 요새, 예, 요새 라인으로 나온 것들보다 예, 좀 비, 좀 싸긴 하죠. 다 팔십, 뭐 칠십, 거의 팔십 가량 하는 차인데 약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면 구십이긴 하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절반치 정도의 예, 가격이긴 하죠. 지금 다 이렇게 다 팔십 라인 가까이 딱 되긴 했는데 뭐 요 헬파이어는 뭐 조금 낮긴 하더라도 헬파이, 아니, 건, 뭐냐, 건틀렛은 좀 낮긴 하더라도 다 팔십 쪽에 속하긴 한데 아무튼 요거에서 사 인승이긴 하네요. 일단 일단은 구매를 했, 일단은 구매를 먼저 하고 이제 스펙 보기 전에 먼저 근데 생긴 게 보니까 약간 위니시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요 위니시 스포츠랑은 조금 다르긴 하죠. 뭔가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다가 하니까 클래식을 찾아보니까는 약간 느낌이 비슷한 느낌이 있, 있더라고요. 앞, 앞라인이 좀 위니 차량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어차피 원, 원, 원형 차량은 아마 전 모르기 때문에 정확히 뭐라고 말씀드리긴 뭐하는데 아마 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약간 좀 비슷한 느낌? 예, 클래식 쪽에 좀 더 비슷한 느낌이 나기는 하죠. 이 클래식? 클래식이려나? 그러려면? 약간 요렇게 보니까 그 파란색 광하니까 그 뭐냐, 그 뭐냐, 그 레스터가 타고 다니던 차 뭐지? 약간 그거 생각도 나네 좀. 일단 아무튼 그건 됐고, 일단 사 인승의 차량이고 안에는 크게 넓어 보이지는 않은 것 같은데? 넓어, 조금 이제 자리가 되나? 이제 최고 속도가 높고, 아, 간만인 것 같은데 저거 가속력이 그렇게 높지 않은 차량이 나온 게 거의 얼마만이야 저거. 카라카라 이거로 봐도 가속력은 세 칸 넘는데, 어, 그리고 뭐 조금 별로였던 이 녀석도, 예, 가, 가속력은 세 칸인데 세 칸이 안 되게 있는 차량 간만인 것 같은데. 어, 어느 거였더라? 그게, 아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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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. 이 녀석보다도 좀 낫네요. 이 녀석 그래도 나름 저렴해가지고 딱 좋았는데 요거보다도 가속력은 좀 낫네 이게. 그나마 그래도 좀 마찰력이 좀 높고 제동력은 한, 한 칸도 안 되고, 예, 요거네요. 일단 됐고, 그러고 보니 저 뭐냐 지금 들어오면서 그 뭐냐 얼마 전에 잠깐 또 들어왔었었는데 그냥 잠깐 잠깐 삼아 들어와서 그냥 씨디는 플스, 예, 디스크를 그냥 꽂아놓은 채로 했는데 갑자기 요번 이거 영상 찍으려고 플스를 켜가지고 봤더니 로딩 아니 게임을 뭔가 플스 키자마자 그 씨디를 살짝 내뱉는 현상? 예, 그러니까 디스크가 이제 강제로 이제 그 뭐냐 이제 뱉는 게 아니라 이제 씨디를 살짝 못 읽었을 때 한번 이제 되새김질한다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현상이 발생하더라고 보니까. 그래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안에 그 이제 디스크 꽂는 쪽에 보니까 양쪽으로 해가지고 뭔가 좀 더 다르게 금이 또 이제 가 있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예전에 한번 했던 거는 그 예전에 뭔가 씨디 내뱉던 거는 좀 위험해가지고 그냥 지금 뭐냐 방 그냥 빼가지고 그냥 방치하고 있는데 그냥 뭐냐 서랍장에 넣어가지고 그냥 방치 중인데 다른 거 지금 중- 중고로 하나 사가지고 좀 돌리고 있- 있던 건데, 아 이것도 이제 또 갈아 껴야 될 때가 온 건지 참 애매하네요. 무엇이냐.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보니까 우연히 그냥 눈에 그 뭐냐 시 뭐냐 얼마 전에 할인을 지티에이 그 파이브가 오십 퍼센트였나? 그러니까 일반판은 오십 퍼센트고 뭐시냐 그 달러 붙어있는 거 지티에이 달러 붙어있는 게 아마 칠십오 퍼센트였나? 플스에서 그렇게 할인을 하길래 살까 했었는데, 예, 혹시나 했을 때 그때 딱 봐, 봐뒀던 게 더 나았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그렇게 되면 지금 이거 어떻게든 어차피 지금 어떻게든 들어왔으니까 이거 들어오고 나서 이거 찍고 나가지고 지티에이 파이브 뭐냐 예, 디스크판 한번 밀어버리고 디엘판으로 바꿔버리는 게 됐을 것 같긴 했었는데 조금 그래도 이번 것도 어떻게든 좀 버텨보면서 봐야 되겠네요. 또. 또 어쩔 수 없이 뭐 오기 아닌 오기 같은데 일단은 배달에 왔나? 아 이게 아니라 아 배달됐구나. 금쇄돼야 돼. 아 이게 아니라 네, 정비공. 정비공으로 어 여기 있다.
I'm on the clock. What you want? Some wheels?
다이너스티는 저거 아닌가? 일단 뭐 그,
Okay, I got stuff to do.
예, 보관하고 그 뭐냐 부동산 쪽 그거 아닌가?
You need something, huh? One of your rides? Let me know. I'll bring it by.
이렇게 해놓고, 예, 이쪽, 예, 다이너스티, 예, 이쪽 부동산일 텐데. 이건 뭐 다이너스티 A식이고, 뭐 이쪽도 뭐 가자. 아, 이쪽 어차피 이쪽 전체 보는 거구나 이거. 뭐 그건 됐고, 일단은 아니 좀 앞뒤로도 좀 작긴 하네요. 이거 차가 사이즈가 앞뒤로는 그래도 보통 좀 될 것 같았는데 그 길이 보고 대충 요거보다는 좀 더 긴 느낌? 예, 있긴 했었는데, 아, 거의 지금 이거 저건데? 느낌은 저거네요. 진짜 돌아다니는 시민 차량. 자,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밟으니까 이렇게 빠르지, 대충 이렇게 그냥 시민들이 만약 이렇게 갔다면은 거의 뭐 요런 수준으로 가니까 거의 진짜 돌아다니는 시민 차량 느낌인데 이거.
More and more doctors are.
아이고 이런. 부딪혀버렸네. 아니 부딪히려고 <laughs> 좀 부딪힌 게 아니라 살짝 멍 때리고 코너 돌려다가 <laughs> 지금 부딪혔네요. 살짝 멍 때려가지고.
What miracle did you want me to perform?
뭐냐, 수리비 안 내고 바로 보험할까 했는데 바로 또 이제 수리비 까이네 이거.
You have any problems, you bring her back to me.
응? 아, 이거 좀 튀어나온 거로 돼 있고, 좀 이제 납작하다고 해야 되나? 이제, 이제 앞쪽에 살짝 눌린 거, 예, 날카롭게 돼 있는 거라고 해야 되나? 블레이드 이제 날처럼 돼 있는 거랑 로드스터, 티바, 티바? 아, 뭐, 아, 이거 튀어나온 거네, 그. 이제 송곳니 같이, 아래 송곳니 같이 뭔가 이제 튀어나온 거고. 음,
You got great taste.
그게, 크게 뭔가, <laughs> 예, 뭔가 느낌이 온다라는 게 뭐 없는 것 같은데, 그냥 뭐 요거? 예, 이거다고 그냥. 어, 범퍼 확장도 있네? 이거 옵션, 뭐야. 이게, 이게 거의 이제 기본 범퍼 아닌가? 원래 느낌상? 뭐 앞에도 뭐 맞기는 한데, 기본 지티에이에서 이제 범퍼를 바꾼다면 요런 식으로, 예, 기본 차량들이 많이, 많이 바꾸긴 했었는데,
That's a beauty right there.
범퍼 확장이라는 옵션이 다른 차량들에 있긴 했었나? 아, 나 근데 거의 예전에 봐봐야 이, 이 범퍼들이 다 저거죠. 이제 개별 옵션으로 이제, 이제 뭐냐 이제 뭐냐 이제 다 따로따로 해가지고 이제 뭐 이 매그넘 뭐 어시냐 뭐 이렇게 분리 이게 아니라 어디지? 뭐 이렇게 확, 뭐 확장을 한다라든가 이제 뭐 매그넘 뭐 이제 확장 여기 아래 있긴 하나 이렇게 이거나든가 이제 뭐 안에 아래 이름에 맞춰가지고 뭐 램 확장이라든가 뭐 이렇게 붙어 있긴 하겠죠. 뭐 그렇게 되면 이제 뭐냐 이제 종, 종류가 살짝 많아지긴 하는데 이제 따로따로 분류로 나눠지면은 컨 뭐냐 이제 옵션 값만 이렇게 이제 그냥 차에서 이제 받으면 되니까 별 차이는 없냐 좀 더 간단하지 않으려나? 이제 이제 어차피 지티에이 내에서 이제 옵션을 몇 개만 주면은 근데 좀 보는 맛이 좀 없긴 할 텐데 그렇게 좀 나눠지는 거니까 보, 보는 맛은 좀 드러나가지고 플레이어 입장에선 그게 좋기는 한데 뭐 어차피 뭐 요런 차량들 뭐 많이 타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옵션을 줘봤자 어차피 차에도 뭔가 크게 없으니까 뭐 부담 가는 뭐 그런 게 예, 없으니까.
Sounds like power.
디플렉터 이게 뒤에 날개 쪽이네요. 그 차량 후 이제 차체 날개라고 해야 되나? 요거 달고 크게 뭐 요거나 뭐 이거 나 뭐 이런 거 정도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차량에 좀 멋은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예, 요거로 달고 조명은 됐고 상징은 레이서 이십일, 레이서 공오, 레이서 이십구.
Now that's a custom job.
어? 택시? 그렇다면 얘기는 달라지지. 어, 밀 옵션이 있네요, 이거. 앞에 붙, 앞에 붙어 있는 거야. 순간 어디 갔나 했네. 번호판은 뭐 됐고, 도색은 다음에 하고. 일단 먼저, 어, 뭐 다른 걸로 이제 짐, 이제 택시의 짐을 생각해볼까 했는데, 이게 있다면 당연히, 예, 택시. 서스펜션 낮춰주고,
Now that's gonna be a smooth ride.
야, 이런 식으로 택시를 만들어주네요. 그 뭐냐, 지티에이에서.
에? 아니 뭐야, 바이저 옵션이 있어? 차에? 아마 요 옵션도 뭐 간혹, 예, 바이저라는 옵션이라기보단 그 다른 뭔가 이제 가리는 옵션으로 있던 게 있지 않으려나? 거의 아마, 예, 없던, 없던 옵션이기는 한데, 이제 타이어 달고,
Man, you mean business.
예, 요렇게 해서 도색을 봐야 되겠네요. 이 차 색상이, 아, 이거다. 음, 지금 나와가지고 택시 불러야 되나? 밑에, 아니 이게 기억상 맞다면은 밑에가 너무 노란데? 옐로우. 아, 근데 이게 광이 아니라 무광으로 해야 찍어. 무광으로 해놓고, 무광으로 해놓고 파란색. 무광은 노란색이 더 나은 것 같은데? 예, 광으로 했을 때는 이제 클래식 기본 이제 광이라도 조금 나오면은 파란, 이제 노란색이 좀 너무 세 보여가지고 좀 그랬는데, 아, 오렌지구나. 이게 오렌지고 옐로우. 이게 좀 많이 강해 보였는데 이거니까 크게 티 안 나네요. 이건 좀 그냥 딱 녹슬고 딱 맞고, 여기다가 무광으로 다크 블루. 조직 상징은 네, 뭐 필요 없고, 네, 오케이, 이대로 끝. 야, <laughs> 택시를 이렇게 <laughs> 뭐냐, 플레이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, 택시를? 그래도 개조하고 나오니까 그래도 뭐 속도는 그래도 좀 나오기는 하네요. 그래도 뭐 빠르다가는 아니고 나온다. 진짜 거의 저건데 진짜 시민 차량 업그레이드 해놔가지고 뭔가 일반 차량으로 해가지고 풀개조 뛰는 것 같은데? 야,
I, I don't want trouble, okay?
야, 타. 시간만 됐다라면 저 뭐냐, 밤에 그 뭐시냐, 뭐 태우긴 했을 텐데. 예, 뭐 택시 기념 뭐냐, 택시 기 뭐냐 그 기능은 안 되지만 그냥 기분만 내자고 해가지고.
There is one on its way to you now.
이제 지금 택시가 온다고 하는데 간만, 그, 그러고 보니 지티에이 택시 간만에 불러보네. 그 오, 얼마 전에 싱글 할 때도 택시로 부르면은 아, 색깔이 좀 반대네. 밑에가 역시 파란색에, 예, 위에가 노란색이었네. 이거 뭐 이거 다음에 따로 바꾸던가 해야 되겠네. 이거 뭐 아무튼 뭐 요대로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예, 요건 요대로 두는 걸로 하고, 뭐 굳이 왜 뭐 필요는 없긴 한데,
Next meeting.
예, 열, 모두 열기가 이제 트렁크, 예, 앞뒤 문하고 후드, 예, 요렇게 열리, 본닛 쪽, 예, 이렇게 열리긴 하네요. 예, 뭐 없으니까 잠깐 돈은 있으니까 그래도 입금은 하고.
Hey, Shar.
이게 지금 씨디가 좀 뭔가 이상하게
No, sorry. I can't.
이상현상이 있긴 한데 그게 뭐 바로, 바로 별이 뜨네. 이게 다음에 괜찮을지가 또 고민인데 일단 씨디 한번 또 빼놓아. 당분간 좀 지티에이 요새 좀 했었는데 좀 잠깐 쉬어야 되겠네요. 뭔가 조금 불안하니까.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보험비가 얼마냐 하면은 보험비가 어디더라? 아, 여기다 모습 보험사. 메인 계정에다가 그
Morse Mutual Insurance, how can we help you?
남캐다가 굳이 이거 차 살 필요는 없긴 하나 택시가 생겼기 때문에 본래 그 택시랑 진짜 비슷하게 생긴 게 설튼이긴 하죠. 설튼에다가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조합하면은 딱 되긴 한데, 예, 오만 육천이백오십.
Sure.
예, 좀 싸긴 하네요. 네, 뭐 이번 영상은 예, 뭐 간단하게 예, 택시 하나 생겼다. 예, 그거네요 결론은. 네, 그리고 뭐죠? 이번에 플스포가 그 자, 저번 주에 예, 업데이트를 했더라고. 저번, 예, 제가 저번 주에 얘기, 얘기하려다가 뭔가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그 살짝 까먹어가지고 뭐, 예, 얘기 못했는데 업데이트된 게 그 뭐지, 뭐시냐 그 이제 안드로이드도 이제 자유롭게 그, 예, 리모트가 될 수 있다? 예, 그게 생기긴 했죠. 예전에는 이제 아이오, 아니야, 아이오에스, 예, 그쪽 애플 앱 쪽, 애플 쪽, 예, 아이오에스 그쪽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안드로이드도 되고, 예전 같은 건 그렇게 됐었고, 안드로이드는 저 뭐냐 소니폰 엑스페리아였나? 예, 그쪽 시리즈 라인만 이제 리모트 됐었던 것 같았었는데 저는 그거 안 해봐가지고 예, 모르다 보니까 전 뭐 그냥 갤럭시만 예, 쓰다 보니까 뭐, 뭐 잘 모르, 모르기도 하고, 아이오에스 쪽은 뭐 그쪽도 뭐 그냥 구경도 안 해봐가지고 뭐, 예, 모르다 보니까 뭐 덕분에 그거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제 전화로 이제 앱, 뭐냐, 리모트였나? 리모트 플레이 앱을 바꿔서 해보니까 한, 그러니까 해본 게 대충 한 이틀 정도? 그냥 그날 업데이트 받은 날하고 그 다음날 조금 해봤는데 뭐 역시 폰이다 보니까는 그 뭐냐 좀 작기도 하고 뭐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뭐 보는 건 좀 그냥 그렇긴 한데 편하다고 해야 되나 이제 누워가지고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생겨가지고 그거는 좋기는 하죠. 근데 취미 삼아서 뭐 철권을 해보는데 그 철권에다가 뭐냐 그 뭐시기지? 뭐시기지 그거? 예, 그 뭐냐 리모트 플레이용으로는 이제 컨, 전화 놓고 이제 이피 쪽으로는 컨트롤로 해가지고 해보니까 그 뭐냐 확실히 반응 속도가 안 좋긴 하더라고요. 보니까. 그래가지고 이 피, 이제 일 피를 그냥 그 리모트로 해놓고 이 피로 해가지고 뭐 본계정이든 뭐 게임 플레이하는 쪽으로 넣어가지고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은 해보네요. 다들 뭐 그렇게 뭐 하는 것 같긴 한데, 예, 뭐 아무튼 예, 뭐 그렇게 해서 예, 이번 영상은 예, 끝입니다. 다음은 차량 뭐가 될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그럼 끝.